오늘은 우리가 평소에 잘 몰랐던 공공사업지구 편입토지에 대한 보상 및 수용재결 신청 문제 자문 및 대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게 뭔 소린지 좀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중요하고 복잡한 문제입니다. 간단히 설명하자면 공공사업이 진행될 때 기존 토지 주인들에 대한 보상과 관련된 문제를 다룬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문제들은 종종 법적인 문제와 복잡한 절차들이 따르기도 합니다. 보상이나 재결 신청 문제를 자문, 대행을 해주는 행정사는 이런 복잡한 일들을 도와주는 전문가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공정하고 원활하게 진행을 위해 이런 전문가들이 아주 중요합니다. 우리가 일상적으로는 잘 몰라도 이런 일은 공공의 이익을 위해 꼭 필요합니다. 함께 알면 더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. 토지 등 부동산 보상 문제는 행정민원 길라잡이와 상담해 주세요. 공일공 칠일이팔 삼삼이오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립니다. 늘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